다양한 차량용 폰 거치대 비교 영상, 신지모루, 세이보링, 하마테 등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신지모루 오그랩엑스로 드라이브가 더 즐거워져요. 고속 무선 충전으로 편리함은 높이고 37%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은 줄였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이보링 거치대로 안전운전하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계기판에 튼튼하게 고정되어 편리하고 시야 확보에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레드 색상의 하마테 초슬림 거치대로 차량 인테리어를 산뜻하게 송풍구에 간편하게 장착하고 강력한 마그네틱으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잡아줍니다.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50% 할인 2인치 1 차량용 스마트폰 거치대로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번호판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스마트하게 블랙 색상으로 차량 내부를 멋스럽게 연출하세요. 1위입니다. 자유로운 각도 조절로 편리한 드라이빙, 계기판, 대시보드, 송풍구 모두 오케이. 메리해피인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로 안전하고 즐거운 운전을 경험하세요. 58%.